안녕하세요. 마음이 편한 신당 금비신당 서박수입니다. 자, 이제 이십삼 년 벌써 이월 달이에요. 이월 달. 이월 달 운세 이제 쥐띠분들 짧게 한번 이월 달 운세 한번 알아보도록 하지요. 자, 그 병자생 구십육 년생 스물여덟 살, 팔십사 년 갑자생 마흔 살, 칠십이 년 임자생 오십이 세, 육십 년 경자생 육십사 세 분들이에요. 자, 이번에 쥐띠분들 이제 삼재잖아요. 근데 삼재라고 하더라도 항상 얘기하지만 뭐 항상 나쁠 수만은 없어요. 대신 조심해서 가자 이건데, 자, 구십육 년 병자생 스물여덟 살 분들 보시면 올해, 아, 이월 달에는 어, 많이 움직일 생각하지 마요. 내가 앞전 영상에서 말했던 것처럼 어, 일을 벌리거나 의욕에 앞서 가지고 치고 나가려고 하면 분명히 삼재에 걸릴 운이 들은 분들이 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지금 당장에 움직일 생각하지 말고 봄절기까지는 조금만 더 어, 지켜보는 관망하는 자세로 지금 자리에서 있어봐요. 팍 튀어나가지 마. 알았죠? 자, 다음은 갑자생 팔십사 년 마흔 살이에요. 자, 이분들 역시 항상 이 갑자생 분들 작년에 서른아홉 대 아홉 수에 걸려가지고 참 힘드신 분들도 많았단 말이에요. 근데 지금 이월 달밖에 안 됐어요. 연초야. 연초니까 천천히 가요. 천천히. 지금 현실에, 현재에 충실을 해요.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다만 조심하실 거, 차 조심해, 차 조심. 어, 좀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사고수 같은, 아주 뭐 그렇다고 막 큰 사고까지는 아니더라도 경미하게 사고수가 있으니까 사, 차 조심하시고, 이 지금 마흔 살 앞자리가 싹 바뀌신 분들은 차도, 차도 차인데, 어, 지금 보니까 그 뭐라 그럴까, 어, 사람 간에 그 구설 시비도 같이 좀 조심을 하셔야겠어. 그리고 다음에는 칠십이 년 임자생 오십이 세 분들이에요. 이분들은 문서를 내가 잡아야 하나 말아야 하나, 지금 부동산 경기도 참 안 좋다고 하잖아요. 그런데도 고민 중이시라면 이분들 역시 보류하세요. 조건을 조금만 더 따져보고 이 문서를 내가 지금 무리하게 잡는 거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시고, 지금 문서운이 들랑말랑은 하는데 아직 확실히 딱 차고 들지도 않았고, 아무리 운 좋아도 현실에서 운이 따라줘야 될 거 아니에요. 지금 현재 부동산 경기 안 좋으니까 약간 관망하고 보류하는 자세 가지고 계셔야 돼. 아셨죠? 자, 그 다음에 육십 년생 경자생 육십사 세 분들이에요. 이분들은 뭐 연세를 떠나서 어, 주변이나 동기간, 형제 일신간에 건강 악화나 좀 이렇게 시비 다툼 같은 거는 좀 조심하셔야겠다 싶어요. 자, 이렇게 짧게 한번 알아봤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쥐띠분들 연초에는 좀 이렇게 조심은 하셔야겠다. 제가 앞전 영상에서는 뭐, 뭐 일을 벌리고자 하면 뭐 기인발복이라든지 뭐 이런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아직 연초란 말이에요. 연초, 정초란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음, 팍 치고 나가실 욕심 내지 마시고 이번에는 좀 이렇게 관망하고 때와 시를 기다려보자고. 사람마다 개개인의 운이 다른 것처럼 시와 때도 다 다르, 다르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지금 먼저 확 치고 나갈 생각하지 마시고 연초, 정초인 만큼은 조금 관망하는 자세로 현재에 충실하셨으면 좋겠어요. 봄바람 불 때까지만이라도 좀 관망해 보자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 영상으로 저를 처음 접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, 요즘은 알람까지라면서요. 그래서 구독, 좋아요, 알람 삼 종 세트 해주시고 기존 구독자분들은 좋아요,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삼월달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마음이 편한 신당, 금비신당 서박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